예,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서울 송파갑의 박정훈 의원입니다. 지난주에 여야가 국민연금법 개정안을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은 86세대가 우리 젊은 세대를 약탈하는 법이다, 이런 명분으로 저는 반대한 바 있어요. 오늘 우리 대학생들이 우리 국회를 찾아서 우리 국민들에게 이 법의 문제점을 호소한다고 해서 제가 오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고려대, 서강대, 연세대, 한국외대, 그리고 디지스트, 기지스트, 카이스트, 포스텍, 그리고 서울대 전 총학생회장 등 제가 앞에 불러드린 학교는 총학생회장님들이 직접 다 오셨고요. 그리고 서울대학교는 전 총학생회장님이 오셨습니다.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이라는 명의로 오늘 이 법안의 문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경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세요. 누가 마이크 잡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기자회견 진행을 맡은 연세대학교 제57대 총학생회장 함영진입니다. 오늘 함께 배석한 전현직 총학생회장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서영 고려대학교 제54대 총학생회장이십니다. 네, 다음 강찬 서강대학교 제52대 총학생회장입니다. 다음 김지은 서울대학교 제62대 총학생회장입니다. 다음 남인석 한국외국어대학교 제59대 총학생회장입니다. 다음 김석현 서강대학교 제51대 총학생회장입니다. 다음 박현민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 사무처장이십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 국민연금 개혁 대응 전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행동은 지난 20일 국회 본회의에서 여야가 18년 만에 합의하여 통과된 국민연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응하고 대학생과 청년들의 목소리를 각 정당과 정치권에 전달하기 위해 고려대학교, 서강대학교, 연세대학교, 한국외국어대학교, 디지스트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지스트 광주과학기술원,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 포스텍 포항공과대학, 유니스트 울산과학기술원 등 10개 대학 총학생회가 함께 만든 대학생 연대체입니다.
3월 20일 여야 합의로 18년 만에 연금 모수 조정이 진행됐습니다. 보험료율이 9%에서 13%로 인상되었고 연금 수령 시 소득 대체율도 40%에서 43%로 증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군복무 및 출산 등 연금 가입 인정 기간에 대한 크레딧 확대와 정치권이 치열한 정쟁 속에서도 개혁을 이뤄낸 점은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하지만 이번 연금 개혁은 2030 청년 세대에게 더 부담을 주고 기성세대에게 혜택을 집중시키는 구조로 개편되었습니다. 이번 개혁안은 더 내고 더 받자는 슬로건을 내걸고 있지만 더 내는 세대와 더 받는 세대가 달라지는 연금 제도의 본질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기성세대는 당장의 소득 대체율 인상으로 혜택을 보고 있지만 그 부담은 고스란히 후세대인 청년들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개혁은 공동체 구성원 모두의 고통 분담을 요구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모수 조정안은 정치권에서 개혁이라고 자평하지만 사실 고통은 청년층에게 몰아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기성세대에게 혜택을 늘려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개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개혁을 위해서는 이러한 제도 개선을 통해 고통이 가중되는 세대의 목소리를 듣고 이를 참여시키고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번 모수 조정안은 청년층의 참여를 완전히 배제하고 아무런 설득 과정 없이 덜컥 여야 지도부의 합의로 결정된 것입니다. 더 받을 사람을 만나고 설득할 것이 아니라 더 낼 사람을 설득해야 함이 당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연한 과정이 이번 개혁에서는 생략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개혁안은 이미 연금에 대한 청년 세대 불신이 큰 상황에서 청년들의 불신을 심화시켰고 국민연금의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지도 못하였고 또 세대 간의 불균형을 더 심화시켰습니다. 헬조선, 탈조선을 가속화하는 모수 개정안입니다. 인상된 등록금과 취업난에 허덕이는 2030에게 이번 연금 개혁은 또 다른 부담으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 국민연금개혁 대응 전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행동을 비롯한 대한민국 대학생과 청년은 헬조선에 살고 있다는 청년들의 절규는 무시된 채 처리된 이번 연금개혁안에 강한 유감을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대표자 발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김서영 고려대학교 전 총학생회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4년 제54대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을 역임했던 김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연금 개혁에 대한 청년층의 목소리를 조금이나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야 합의로 18년 만에 이루어진 연금 개혁은 많이 내고도 덜 돌려받는 구조를 만들어 청년층의 연금 수익률은 이전 세대보다 20% 이상 떨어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무엇보다 지금의 청년 세대가 은퇴할 무렵엔 연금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정부가 말하는 지속 가능한 연금 개혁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국민연금 개혁은 단순히 보험료율 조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청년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만들어지는 개혁은 공동체에 속한 청년 세대의 의지를 꺾어버리고야 마는 움직임이 될 것입니다. 정부와 국회에 요구합니다. 연금 개혁이라는 방향이 바람직한 곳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직접 당사자인 청년의 목소리와 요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미래 세대의 주역, 자라나는 꿈나무와 같은 번지르르한 말뿐, 그리고 격려와 악수 한 번은 바라지 않습니다. 청년이 마주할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현실적으로 해결해 주시기를, 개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제52대 총학생회장 강찬입니다. 기득권만을 위한 개혁이 아닌 모두를 위한 진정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혹자는 연금개혁이 07년 이후 약 18년 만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 개혁이 소위 말하는 청년 세대, 2030 세대를 고려한 개혁이었는지 매우 큰 의문이 듭니다. 현 개혁을 통해 기금은 2071년까지 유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2071년이면 현재 19살인 2006년생 기준 65살이 되는 해입니다. 평생 돈만 내고 정작 수령 나이가 되면 연금을 수령하지 못하는 이 개혁이 올바른 개혁입니까? 이번 개혁은 청년 세대를 그저 돈만 내는 ATM 기기로 생각한 개혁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동포럼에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모아 전달하겠으니 청년의 목소리를 듣는 움직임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62대 서울대학교 전 총학생회장 김지은입니다. 이번 국민연금 개혁안은 청년들에게 있어 결코 개혁이 아니라 청년들의 불안을 무시하고 우리의 미래를 배제한 명백한 개악입니다. 이번 연금개혁안 추진 과정과 결과 속에서 청년들의 목소리는 철저히 무시된 채 기성세대의 입장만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진행된 바 있습니다. 우리가 내는 보험료는 계속 오르는데 정작 미래의 연금 수령은 불확실하기만 합니다. 이는 공정함을 포기한 채 청년들에게 일방적으로 책임을 떠넘기는 불합리한 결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도대체 이러한 미봉책으로 무엇을 해결하겠다는 것입니까? 지금의 세대 간 형평성 없는 연금 개혁으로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청년들의 정치권에 대한 신뢰는 무너지고 있으며 기존의 세대 갈등은 이로 인해 더욱 심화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직접적인 부담을 짊어진 세대인 우리가 당당히 목소리를 높이고 청년들의 목소리가 제도 설계의 중심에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청년 없는 연금 개혁은 없습니다. 우리 대학생들은 끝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장 남인석입니다. 허울 좋은 개혁, 구조를 바꿀 본질적인 개혁이 필요합니다. 더 내고 더 낸다. 청년 세대의 부담만을 가중시키는 이번 연금 개혁은 미래 한국 사회를 책임질 대학생으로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시국 속 정치권이 치열한 경쟁을 넘어 연금 모수 개혁을 이뤄낸 점은 충분히 기념비적입니다. 그러나 이는 본질을 겨냥한 개혁이 아닙니다. 기성 정치 속 여야 역학에 따라 합치된 이번 개혁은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한 공회전에 불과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연금 지속 가능성을 이유로 청년층의 부담을 전가하는 조정이 아니라 연금의 구조적인 문제를 근본 재설계하는 개혁다운 개혁입니다. 2071년 그 이후에도 미래 세대가 감당할 수 있는 연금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이 국가의 책임이자 정치권의 사명입니다. 이번 개혁은 개혁의 결과가 아닌 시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을 지키는 국회, 미래로 나아가는 국회, 22대 국회의 약속은 22대 국회의 약속을 굳게 믿습니다. 미래를 지향하는 진정한 개혁이 이루어지기를, 연금 개혁의 본질을 다시 고민하기를 촉구합니다. 한국외대는 공동포럼과 함께 대학생, 청년의 목소리와 상호 호흡하는 본질적인 연금 개혁을 위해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진정한 개혁, 그 해답을 찾기 위하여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강대학교 제51대 총학생회장이자 현 총학생회 공동포럼 기획 1국장을 맡고 있는 김석현입니다. 심히 개탄스럽습니다. 청년층이 원내에 극적으로 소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 연금 개혁은 2030 청년 세대에 더 큰 부담을 안겨주기만 하였습니다. 기성세대에게 혜택을 집중시키는 구조로 개편되었음이 자명한데 과정 속에서 청년의 혜택은 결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대학생과 청년의 의견은 묵살한 채 진행된 개혁안을 과연 합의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기밀하게 접해 있는 청년층의 반대 의견은 합의되지 않은 채로 완성된 합의는 너무도 큰 모순입니다. 이제 청년은 유권자로 생각하시지도 않으시는 겁니까? 매 선거마다 대학생과 청년 아젠다를 고안하며 공약화하신 의원님들, 근본 개혁안이 진심으로 청년 아젠다가 고려된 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번 개혁안은 더 내고 더 받자라고 기성세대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으시지만 더 내는 세대는 결코 혜택을 수혜할 수 없습니다. 한 명의 학생 대표로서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저 돈을 더 내기 싫다는 투정이 아닙니다. 청년 세대가 느끼는 정치 혐오주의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의견을 반영한 개혁안이 나와야 할 것입니다. 정치의 부담감만을 느끼게 된다면 대학생과 청년은 정치가 본인들을 도구로서 바라본다는 생각밖에 떠올리지 못할 것입니다. 건강한 대한민국, 화합 가능한 세대가 형성될 수 있도록 연금 개혁 과정에서 청년 세대의 신뢰를 꼭 회복해 주시길 간곡히 읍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연세대학교 전 부총학생회장 박현민입니다. 제가 마무리 발언을 하고 이제 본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세대가 내고 미래 세대가 받을 국민연금이 개혁되는데 미래 세대의 목소리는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개혁안은 우리나라 정치권이 얼마나 청년 세대의 목소리를 잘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기성세대가 받을 돈을 인상하면서 보험료 인상에 대한 부담과 책임은 젊은 세대에 전가하는 작금의 상황을 보며 우리 대학생들과 청년들은 더 깊은 회의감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 대학생과 청년들의 주장은 단순히 더 많이 내기 때문에 반대한다는 볼멘 목소리나 불만이 전혀 아닙니다. 우리들은 국민연금의 근본적인 구조개혁이 이뤄지고 그 과정에서 세대 간 형평성 그리고 대학생과 청년의 목소리가 반영되길 뿐입니다. 당초 정부가 제시한 개혁안에는 세대별로 보험료율을 인상하는 것을 차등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여야가 합의한 연금 개혁안은 그런 것들에 대한 고려 없이 모두가 청년 세대를 포함하여서 모두가 보험료를 인상시켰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청년 세대의 신뢰를 회복하고 우리 사회의 사회보장제도에 대한 논의 과정에서 청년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하여 다시는 이번과 같은 모수 조정안이 졸속으로 통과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앞으로 우리 대학생들의 살아갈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들의 목소리를 경청해 주실 것을 기성세대와 정치인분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에 우리 대학생과 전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행동은 다음과 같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하나, 미래 세대만의 부담을 가중하고 청년의 목소리를 배제한 이번 연금개혁안에 유감을 표하며 국회와 정부의 연금개혁안의 전면 재검토를 요구한다. 하나, 연금개혁 과정에서 청년 세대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논의의 장과 제도를 마련하라.
하나, 지속 가능하고 청년 세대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국민연금 구조 개혁을 촉구한다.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을 비롯한 전국대학 총학생회는 오늘부터 각 대학 소속 대학생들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국민연금 개혁 대응을 위한 대학생 설문조사를 실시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전국에 있는 대학과 총학생회와 연합하여 대학생과 청년 세대들이 갖고 있는 국민연금에 대한 불만들을 수합하고 국회와 정부의 전면적인 재검토와 그리고 구조개혁을 촉구할 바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포럼 국민연금 개혁 대응 전국대학 총학생회 공동행동 기자회견을 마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대학생과 청년 그리고 대학 총학생회 간의 공동과 행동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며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